그 한서준 씨 와이프 되십니까? 여기는 부산 중부경찰서인데요.
입금됐습니다. 돈만 찾으면 돼. 동료들 돈까지 삼십억. 오다 내는 놈이 있을 거 아니야. 누구야?
일거리를 뭐 한다고?
열심히 하겠습니다.
김현수 변호사 만나면 어떻게 할 거예요?
죽일 거야. 목표 금액 백팔십억.
지옥 맛 좀 보여주자 우리!
보이스피싱은 공감이란 말이야. 어차피 이 바닥 남의 고통 먹고 사는 거란 말이야. 기왕 먹는 거 맛있게 먹어야지. 안 그러면 배탈 나.
오늘 실수 없이 잘해야 된다.
보이스피싱 피해액만 일 년에 육천사백억입니다. 선배님, 총책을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? 너 이 새끼!
그 콜센터 칠러 가는 거 아니야?
너 뭐하는 놈이야?
기획실 직원 하나가 없앴습니다.
어? 콜 작업 중단. 박프로님, 저희가 할게요.